미안하다는 말 쉽게 나오네. 미안해할 필요 없어. 별로 사과받고 싶지도 않고. 별로 사과받고 싶지 않다고 너한테. 야, 나도 고민 고민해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. 나 다음 주면 전학 가, 네 덕분에. 그래서 별로 사과받고 싶지 않다고. 뭐 전학 안 갔으면 너한테 까이기 싫으니까 받아줬겠지만 다음 주면 우리 볼 사이 아니잖아. 너 나 볼 거야? 아니잖아. 근데 내가 뭐하러 받아줘? 안 그러냐? 그러는 너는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애새끼들 다 네 꼬붕이냐고! 네가 나 친구라고 생각한 적 한 번이라도 있냐? 없잖아. 내가 언제까지 네 앞에서 꼬리 흔들고 살 줄 알았는데. 야, 내가 너한테 그렇게 까이고 오기로라도 버틴 이유가 뭔 줄 알아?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알량한 자존심, 그거 나도 한번 부려봤다. 왜? 안 되냐? 야, 저 새끼들 다 마찬가지야. 너 친구라고 생각해서 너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. 착각하지 마. 너랑 학교 다니면 편하니까, 어? 저 또 뭐 하나 되는 거 같으니까 그래서 같이 있는 거지. 네 친구 아무도 없어. 나도 너 친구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고. 알아?